약속하신 성령을 갖다 부었다니까. 즉시로 하나님의 3,000 제자 일어나고요. 15날 문이 확 열렸다니까. 방언하고 뭐 예언하고 이거는요 서론이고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고, 이래가지고 뭐냐, 목회자와 중직자가 이제는 뭐냐, 진짜 우리 후대에게 이제 언약을 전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이 Remnant summit부터 시작해서 리더, 그 다음에 뭐냐, Remnant 대회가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1만 명 가까운 Remnant들이 광주에서 모입니다. 김대중 컨벤션 센터에. 여러분 보통 일이 아닙니다. 이게 지금. 물론 겉으로 볼 때는 Remnant들이 모자라고 가들이 지금은요 못 놔뒀고요. 모여가지고 졸고요. 헛짓하고 앉았습니다. 그러고 있는 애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표 속에 하나님은 그들이 언제 역사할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시간표 속에 중요한 흐름 속에 우리 애들을 도와서 그게 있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언제 어떻게 역사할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번에 중직자분들 그리고 우리 모든 교역자나 성도님들이 마음을 담고요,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이번 시간표가 우리 Remnant들에게 정말로 복음과 예배와 진짜 전도가, 그래서 자신에 대한 인생에 대한 정체성에 대한 답이 나오는 하나님의 중요한 시간표가 되도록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그래서 제 개인이 요래 인도를 쭉 받았고요. 요 속에 제가 평신도로, 내가 어느 날 평신도로 신앙생활 하다가 어느 날 하나님이 나를 목회자로, 그리고 이제 내가 목회자 되니까 평신도를 중직자로, 어떤 중직자로 세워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Remnant 후대에게는 뭘 전달해야 되는지 내게 답이 딱 나왔다는 거예요. 이거는 배워서 이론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현장에서 말씀을 통해 실제로 뭐냐 내게 각인시킨 거예요. 가슴에. 하나님은 아시고 제게 앞으로 미래를 살릴 후대를 내게 보내실 거라고 나는 믿어요. 앞으로 바울 같은 전도자로 설 중요한 인물을 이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보내실 거라고 믿어요. 저는 왜? 내 개인에 대한 확신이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 교회 어린이집 그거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 진짜 마음 담고 하셔야 돼요. 거기에 앞으로 저를 넘어서 세계복음할 Remnant가 거기서 자라고 있어요 지금. 믿습니까? 그거 안 믿을 것도 우리 때려쳐야 되지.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2부 예배 때는 제가요 좀 본질적인 더 상세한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진짜 잘 알아들으셔야 돼요.
렘넌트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요 무너질 수밖에 없는 요 배경에 제가 시간표를 따라 한번 설명해 보려 합니다. 오예배 때는. 그리고 사단이요, 어떻게 하든 여러분 이런 부분들이 눈이 안 열려도 자꾸 속입니다. 현실 쳐다보고요. 환경 쳐다보고. 신경 쓰지 마세요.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예비된 사람은요, 깨달아지고 은혜 받고 인도받게 돼 있어요. 오늘도요, 필리핀에서 오신 신남선 목사가요, 목사님 요즘 뭐 합천 가신다고. 이러니까. 자기가 어떤 또 알고 있는 사람이 합천에 있다네요. 그때 당시에 딸이 귀신 들려가지고 막 그랬던 집인데 합천 댐이 있는데 그 자기가 몇 개월간 갔던 경험이 있대요. 그러고 내가 이번에 또 목사들을 만났는데요. 여기저기서 뭐냐 합천에 알고 있는 사람들 나한테 소개를 다 해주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은 정말로 바른 복음 말하고 바른 전도운동 하기를 원한다. 합천에. 지금까지 있는 교회가 정말로 합천에 올바른 전도운동을 못하니까 하나님은 거기에 올바른 복음운동 하기를 원하는, 그건 하나님 뜻이다. 그건 하나님이 원하는 거예요. 누가 하고 안 하고 상관없어요. 경수 씨가 안 해도 하나님은 해요. 하나님 하신다니까. 하나님이 원하는 거라니까. 하나님의 관심이 그 일에 있다니까. 그런데 내가 거기에 쉽게 말하면 관심이 안 가고 마음이 안 간다. 그거는요, 하나님 앞에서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하여 하나님은 누군가를 예비했어요. 하나님은 그 일을 누군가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세요. 내가 그 사람이라면 최고의 축복이죠. 그것 때문에 이 일을 두고 하나님은 나의 과거와 내 가정의 문제를 하나님이 주신 것처럼 보이지만 그걸 통해서라도 나를 이 속으로 집어넣어서 하나님 한 시대에 하나님의 소원 속으로 들어가기를 원하는 거구나. 이렇게 깨달아야 돼요. 경수 씨가. 쓸데없는 게 부담 느끼고 말이야. 쓸데없는 거에 틀린 생각을 하고 말이야. 물론 사단이 그렇게 속이겠지. 사단이 살아있으니까. 사단이 합천에 역사하면 안 되잖아. 그 복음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지금까지 우상과 문화라는 걸 가지고 귀신 섬기게 만들어놨는데 어느 날 저 미친 인간 하나가 합천하고 들어와가지고 복음 전한다고 막 이러니까 이 마귀가 쉽게 말하면 지금까지 자기가 장악하고 있던 나와바리 뺏기잖아. 자기가 지금까지 쥐고 있던 나와바리인데 세상 말로 말하면 나와바리 싸움이 붙은 거 지금. 사단이라는 놈이 악한 귀신이 지금까지 합천이라는 동네를 불교 문화 유교라는 걸 가지고 지금까지 하나님 모르도록 만들어 왔는데 어느 날 저 미친 인간 하나가 들어와가지고 뭐 복음 전한다고 하니까 여기 교회 세운다 이러니까 마귀가 총비상대. 나를 알거든. 저 인간 저까지 저거는 포기 안 할 놈이란 걸. 다른 인간들은요 조금 뭐 문이 지속적으로 안 열리고 안 되면 아 다음에 시간표를 보고 기다리자 할 텐데 나는 요거 포기 안 할 놈이란 걸 누가 알아? 마귀가 알아. 마귀는 압니다. 나를. 하나님도 나를 알고.
<clears throat> 그래서 저는 뭐냐, 경수 씨가 안 해도 합니다. 경수 씨가 갈등하고 흔들리고 그러면 내가 포기하느냐? 더 갑니다, 내가. 근데 경수 씨가 깨달아 알고, 아, 이 축복 속에 하나님 나를, 나는 도대체 모르고 안 되는 인간인데 하나님이 나를 이 축복 속에 나를 부르셨고 내 가정이 이 속에 있기를 원하는구나 깨달아 버리면 하나님 역사예요. 그 축복을 받으라는 거지. 뭔 부담을 느끼라고 말합니까, 내가. 우리 확실히 해봐야지. 할라면 하고 말라면 말고. 우리가 뭔 전도운동을 사람에게 우리가 쉽게 말하면은 뭐 부탁하듯이 말이야. 내가 보험제입니까? 보험 하나 들어주세요 하면서 막. 이걸 못 깨달고 경수씨와 경수씨 인생이 이 속으로 안 들어오면은요, 내가 원치 않는데 예전에 무너졌던 속으로 또 내가 가는 거예요. 나만 무너지냐? 내 후대까지 같이 무너져요. 그런 우리를 하나님 이 축복 속으로 옮겨놨는데 그거를 못 깨닫고 눈에 보는 현실 지금 쳐다보고 틀린 생각 불신앙하도 누가 역사하겠어? 마귀가 하지. 경수씨 그런 생각 안 합니까? 하긴 이래 말해주는 교회도 잘 없지. 이래 말해주는 교회도 잘 없습니다. 왜? 확실하니까. 다른 교회는 교회는 하나 떨어질까 싶어가지고 어쩌든지 간에 막 교회 오게 만들려고 막. 우리는 그런 거 없어요. 우리가 보험제가 아니잖아요. 내가 교회 키워가지고 뭐 교회 부흥시킬 목적이 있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제가. 그래서 중직자분들, 여러분들이요, 저런 새신자나 저런 사람 한 사람을요, 여러분 진짜 뭐냐, 하나님이 계획 속에 들어가도록 기도해 줘야 되고 도와줘야 돼요. 왜? 마귀가 알고요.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 여러분 도와줘야 된다. 막 부담 느끼게 만들고요. 막 틀린 생각하게 만들고요. 여러분 마귀가 어떻게 하든 이 축복 속에 못 들어오도록. 그걸 알고 여러분이 이게 보이면 이제 기도가 나오지. 흑암을 꺾는다는 말이 뭔 말인가 알게 됩니다. 흑암을 꺾는다는 말이 뭐, 기도가 뭔가를 여러분 알게 돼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그 지역에 정말로 복음운동하는 교회가 세워지는 것은 하나님 뜻이다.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의 개인과 가정이 무너졌느냐? 무너졌다면 그 무너진 게 무너진 게 아니고 하나님은 이 축복을 회복하기를 원하신다.
그 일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목회자로, 그 일에 하나님 여러분을 중직자로, 정말 전도할 전도자로 하나님은 여러분을 앞으로 미래의 후대를 하나님은 키우기를 원하고 계신다. 오늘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이 회복되는, 그래서 Remnant 한 주간 전 교회가 우리가요 이 일을 두고 이번 Remnant Day 기간 중에 여러분 마음과 생각을 하나로 묶어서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일어나는 역사를 보게 되는 축복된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너진 나를 하나님은 이 시대에 복음 전할 전도자로, 이 일만 할 수 있는 목회자로 하나님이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무너졌던 우리를 하나님 이 시대에 이 복음 전하는 교회의 중직자로, 산업인으로, 전문인으로 하나님 부르신 것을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무너졌던 나를, 마약으로 무너지고 알코올로 무너졌던 나를, 정신적인 고통으로 무너졌던 나를 하나님이 복음으로 살리셔서 지금도 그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을 살릴 수 있는 자로, 거기에 증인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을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하나님 이 복음으로 하나가 되셔서 우리의 미래 후대들을 살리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이번 한 주간 세계 Remnant Day를 통해서 민족과 세계 살릴 Remnant가 일어나는 축복된 시간 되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